반갑습니다. 칭찬대학교 총장 김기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앞에 보이시죠? 7월 7일은 세계 칭찬의 날입니다. 이 세계 칭찬의 날을 유엔 유네스코에 등재하고 국가기념일로 제정하는 것이 우리 칭찬대학교 또 칭찬박사협회, 칭찬운동 세계화운동본부, 칭찬신문, 칭찬평생교육원, 칭찬문화예술협회 우리 단체가 기획하고 또 기대하고 추진하고 있는 칭찬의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무슨 날이냐? 보이시죠? 오늘은 전국민 칭찬의 날입니다. 제가 이런 현수막을 아주 여러 개 만들어서 또 우리 소속된 칭찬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만들어 가지고 전국에 이런 현수막이 아주 아주 많이 있습니다. 정말 오늘은 무슨 날이냐? 전국민 칭찬의 날입니다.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는 오늘 하루를 만들어 보십시오. 조금 전에 저는 결혼식장에 다녀왔습니다. 결혼식에 있어서도 제가 꿈이 있다라면 축가 여러 가지, 오늘은 결혼식장 다녀온 그곳에는 신랑이 축가를 불러서 우리 결혼해요, 이 축가를 아주 멋지게 잘 불렀는데, 네, 그거와 더불어서 정말 오늘은 전국민 칭찬의 날, 칭찬은 대한민국도 춤춰요. 칭찬은 대한민국도 춤춰요. 우리 장광팔 교수님과 김도현 칭찬대학교 총괄본부장님이 부른 칭찬은 대한민국도 춤춰요 이 노래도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 노래가 모든 결혼식장에서 신랑 신부에게 울려 펴질 때 정말 가정이 행복하고 가정이 천국되고 아름다운 가정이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그래서 오늘은 칭찬은 대한민국도 춤춰요 함께 저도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칭찬하며 살아요. 칭찬은 마술이에요. 칭찬하면 칭찬한 대로 변한대요.
아내를 칭찬하면 가정이 행복해지고 남편을 칭찬하면 세상이 행복해져요. 옆 사람 칭찬, 친구 칭찬, 모든 사람 너는 좋아. 그리고 절대로 잊지는 말아요. 내 칭찬도. 칭찬은 칭찬은 대한민국 춤춰요. 덩실 덩실 칭찬하며 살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칭찬은 대한민국도 춤춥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춤추고 여러분의 직장도 춤추고 곳곳 사회가 춤추고 나 자신이 춤추면 결국 행복한 세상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노래 부르고 함께 칭찬하는 오늘은 전국민 칭찬의 날, 함께 칭찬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칭찬을 배우고 싶으면 여러분 언제든지 준비된 칭찬대학교 또 칭찬박사협회 010-8782-7962 서울 관악구 신림동 564-75 중앙빌딩 401호입니다. 물론 오프라인으로도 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언제든지 배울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5월 9일서부터 7월 25일까지.